아, 오늘 WOD는 오 라운드 for time으로 십오 칼, 전 assault bike 타고 와이프는 rowing 탈 거고, 그 다음에 십오 toe to bar, 십오 wall ball shot 이렇게 한번 운동해 보겠습니다. 아, WOD 끝났습니다. 와, 지금 최근에 요 며칠 여기 박스가 이제 휴가 기간이어가지고 뭐 러닝하고는 했는데, 아, 이게 지금 운동을 며칠 못했거든요. 오랜만에 하니까 와, 너무 힘듭니다. 너무 힘들고, 그리고 아, 지금 어제 오늘 해가지고 한 지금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뛰었는데 몸에 데미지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진짜 너무 힘들고 몸에 힘이 진짜 없습니다. 오 라운드 하려고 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어서 사 라운드로 줄여가지고 끝냈습니다. 아, 진짜 땀이 지금, 아, 진짜 비 오듯이 없네. 툭툭툭툭. 아, 아, 제가 땀이 많기도 한데, 아, 진짜 이제 하, 너무 덥습니다. 하, 땀. 힘들어도 이렇게 땀 흘리면 그만큼 또 먹을 수 있으니까 진짜 먹기 위해서 운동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카페 마당에 신데렐라 보러 왔지. 자, 재밌게 보고 가자, 알았지? 뭐 불었어요?
신데렐라.
아, 재밌게 보고 가자. <laughs> 자, 들어가자 이제. 자, 이렇게 소규모 극장이라서 되게 가까이서 볼 수 있어요.
친구들, 혹시 저 예쁜 아가씨 이름이 뭔지 기억하나요?
아, 오늘 뮤지컬 신데렐라 보고 나와서 울산과학관이라는 데 갔다가 지금 또 여기는 태화강 생태관이라는 데 왔습니다. 여기서 시간 좀 보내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입장료는 이천 원인데 성인 이천 원이고 미취학은 무료입니다. 정은이는 다자녀 카드로 할인받아서 저희 가족 다 해서 이천 원 내고 입장했습니다.
이렇게 잠깐 좀 쉬어가는 타임.
뱀벌레? 어? 뱀물고기.
자, 오늘 팔월 팔일 이제 금요일이고 아침에 애기랑 같이 뛰러 나왔습니다. 저는 유모차, 애기는 유모차 타고 저는 뛰어서 대공원 십 킬로미터 한 바퀴 뛰고 오겠습니다. 그냥 안녕 해줘. 출발해봐. 가보자. 아, 그리고 이게 지금 신발을 하나 새로 샀거든요. 전마협에서 나온 스피드업 라이트 젤 버전 샀는데 어, 가격은 십칠만 구천 원이고 배송은 하루 만에 바로 왔어요. 이거 신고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아침에 뛰면 아, 진짜 좋습니다. 풀냄새도 너무 좋고 하, 날씨 죽이고 진짜 좋습니다. 러닝 많이 하십시오. 진짜 주변에 이렇게 공원이 있고 아, 뛸 곳이 있다는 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김치. 아, 대공원 진짜 되게 평화롭습니다. 아침에도 엄청 평화롭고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늘이라서 뛰기도 좋고. 다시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 십 킬로미터 완료했습니다. 칠백 칼로리 정도 태웠습니다. 태웠고 평균 심박은 백이십삼, 한 시간 삼 분 정도 뛰었습니다. 평균 페이스는 육 분 십팔 초. 저희 가연이는 잡니다. 저희 둘째는 맨날 이렇게 거의 절반 정도 넘어서 올 때 되면 잠드는 것 같아요. 아침에 이렇게 유모차 끌고 이렇게 런하게 된 게, 뭐 저는 이제 운동해서 뛰니까 이제 나오는 거고, 둘째가 빨리 깨요. 여섯 시 아무튼 안 돼서 깨기 때문에. 근데 첫째랑 저희 와이프는 아침잠이 많아서 자야 됩니다. 근데 이 둘째가 맨날 다 깨워요. 그래서 엄마도 못 자고 저 우리 첫째도 못 자고 해서 어느 순간부터 이제 제가 그냥 유모차에 태워, 처음엔 이제 산책을 나왔는데 어 그냥 이거 뛰어도 될 것 같은데 싶어가지고 이제 한번 뛰어봤는데 애도 생각보다 잘 있고, 그냥 뭐 대공원 이렇게 보면서 막 비둘기, 참새, 뭐, 뭐 매미 소리, 뭐 청둥오리도 보고 뭐 고양이도 보고 이러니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뛰게 됐어요. 자, 어쨌든 이번 주는 지금 애기들 저 어린이집이랑 유치원 방학 주라 가지고 좀 데리고 있었는데 금요일이라서 이제 마지막 날은 오늘 보냅니다. 보내고 운동 좀 하고 좀 밀린 일 좀 하고 또 하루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제가 신발 간단하게 리뷰를 좀 어, 해볼게요. 예, 일단 디자인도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디자인도 괜찮게 나왔고, 그리고 일단 엄청 가볍습니다. 이게 이백칠십오 기준으로 한 백팔십 그램 뭐 아래 위로 뭐 제가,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아무튼 엄청 가벼워요. 엄청 가볍고 슈퍼 트레이너 뭐 어쨌든 그 보통 슈퍼블라스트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만능으로 신을 수 있는 거를 하나 사려고 했는데 어쨌든 가격도 좀 웃돈을 줘야 되고 뭐 이래가지고 한번 찾아보다가 그 달사남이라고 유튜버 있거든요. 그분이 이제 지금 현존하는 가성비 최고의 러닝화라고 이거를 추천을 하길래 한번 사봤어요. 그리고 슈퍼블라스트보다 이게 훨씬 좋다. 근데 가격도 더 싸다. 그래가지고 한번 사서 지금 신어봤는데 와, 일단 저는 대만족입니다. 대만족인 게 종아리가 항상 그래도 그 좀 뛰고 나면 좀 묵직하고 좀 뻐근하고 뭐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거 신고 나서는 그런 게 확실히 덜해요. 이게 cushioning이 좋아서 그런지 제가 다른 거를 많이 안 신어봐서 뭐 또 자세하게 뭐 비교를 해드리고 뭐 이렇지는 못하지만 근데 일단 이것만 딱 신었을 때는 아, 되게 좋습니다. 종아리가 데미지가 훨씬 덜 가는 느낌이다 일단. 그래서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이게 푹신푹신한데도 이게 반발력도 꽤 괜찮은 것 같아요. 꽤 괜찮고, 카보나는 신어보면 이게 종아리나 관절 쪽에 발목 이런 쪽에 뭔가 좀 약간 무리가 오는 게 느껴지는데 와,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반발력도 어느 정도 있으면서 발 일단 되게 편하고, 처음에는 이 발등이 약간 좀 여긴 쪼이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그런 게 있었는데 막, 막상 신고 달려보니까 그런 것도 없고 일단은 진짜 대만족입니다. 이거 십칠만 구천 원이면 가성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요새 어쨌든 슈퍼 트레이너와 이런 것들 다 이십만 원 초반대 하는데 이건 십칠만 구천 원이고, 이게 보니까 처음에 공구가는 십사만 구천 원인가? 십사만 구천 원인가? 또 엄청 저렴하게 이게 처음에 팔 때는 그렇게 팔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 그때 샀으면 더 대박이지만 지금 십칠만 구천 원도 충분히 괜찮은 가격에 잘 산 것 같아요. 자, 이상으로 여기 리뷰까지 마치고 이제 가서 씻고 일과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 오전에 박스 가서 운동하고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점심은 어, 여기 샤브 자작나무라는 곳에 왔습니다. 저희 와이프는 와봤는데 되게 괜찮다고 해서 와이프랑 같이 여기서 점심 먹고 가겠습니다. 자, 자작나무에서 점심 먹고 이제 나왔습니다. 완전히 그냥 때려 넣었습니다. <laughs> 아, 점심 지금 오늘 아니 작 오디오 겹치니까 좀 이거 좀 적당히 좀 끼워줘.
삼겹살 솔직하게 한 근 먹었지? 한 번만 한 근 먹었지?
한 근까지 모르겠고 한 최소 사백 그램 이상은 먹은 것 같아요. 삼백, 삼겹살. 아, 생맥도 지금 한 네 잔 정도 마셨고, 생맥이랑 삼겹살만 해도 일단 <laughs> 돈값은 했다. 이만 얼마? 이만, 이만 사천구백 원인데 어, 생맥 네 잔이랑 삼겹살 한 사백 그램 이상 먹었으니까 뭐
이만 사천구백 원. 아이스크림도 요아정만큼 먹었다, 이 사람아.
뭐래? 그냥 아이스크림은 커피 그냥 아보카도로, 아포가토가 아보카도.
아포카도 오천 원이야.
어쨌든 뭐 그렇게 먹었습니다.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이만 사천구백 원에 일단은 맥주 좋아하는 사람들이면은 무조건 올만한 것 같아요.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면 울산 분들은 강추입니다. 강추. 사실 저는 진짜 오늘 삼겹살만 좀 많이 때려가지고 딴 거를 거의 못 먹긴 했는데 음식 종류도 많고 괜찮은 것 같아요. 육전도 있었는데 육전에 쫄면 이렇게 해가지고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그것도. 어? 재방문 의사는 충분히 있다. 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좀 올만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가서 사무실 가서 좀 업무 조금 보고 있다가 잠깐이라도 짬이 나면 지금 오늘 지금 아, 저녁에도 약속이 있어서 운동을 아마 못할 것 같아서 미리 좀 해놓으면 좋은데 조금이라도
운동 아침에 십 킬로미터 뛰고 crossfit하고 뭔 운동을 또 하는데. 운동
많이 먹는 날에는 그래도 삼, 세탕은 좀 해야지 그래도 좀 이게 심리적으로.
김종국도 자기보단 운동 덜 할 거야.
<laughs> 말도 안 되지. 김종국은 바쁘잖아 진짜.
자기 놀아요?
아니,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작나무는 굿이다.
자, 오늘 잠깐 사무실 와서 업무 좀 보고 택배 쌀 거 싸고 했고요. 이제 퇴근하겠습니다. 지금 오늘까지 휴가 기간이라 저희밖에 없습니다. 이제 첫째랑 둘째 하원해서 오늘 키즈 카페 가기로 했으니까 키즈 카페 가서 좀 담아보겠습니다.